그때 삼 년 전에 제가 왔을 때 주교님이 식사하러 빨리 오라고 하셨어요.
아, 그러세요?
그래서 저랑 같이 카레라이스 먹었어요. 야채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카레라이스를 챙겨주셨습니다. 맛있게 먹었죠, 그때. 식사하고 그때 인터뷰했던 기억이 납니다.
글쎄, 뭐 오늘 교구청에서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나하고 직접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면 점심 때 오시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.
예. 아.
그런데 교구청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오후 두 시 결정했다고 그러니까 제가 제안했던 건 아니에요.
예, 예.
교구청에서 결정한 거예요.
네네. 안 그래도요, 그 교구청에서 열한 시 반에 예천군청에서 오늘 뭐 성금 전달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어요.
<laughs> 아, 오늘 있었어요?
예, 그래서 오전에 거기 갔다 왔고, 권주교님 만나 뵙고 식사 같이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아, 그러면 잘 되었어요.
예, 예.
그냥 이후에 있었구나.
네, 아마 그래서 그렇게 오후로 잡아달라고 하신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그랬구나.
예.
<clears throat>
그래서 맛있는 점심 먹고 왔습니다. 예.